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오늘은 제가 약 이 주간 사용해봤던 샤오미 포코 에프식스에 대한 영상이 되겠습니다. 이건 제가 실사용하면서 느꼈던 점들을 말씀드리는 리뷰다 보니까 조금 가벼운 마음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먼저 총평을 드리면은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저는 모든 거를 다 따지고 생각하고 구매를 했기 때문에 만족을 하는 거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가성비 좋대 라고 해서 사시면은 조금 실패할 확률도 높은 기종이에요. 약간 사용 용도에 따라서 장단점이 갈릴 수 있는 모델이다 보니까 이 리뷰를 전체적으로 쭉 보시고 종합적으로 본인의 사용 용도에 맞는지 아닌지는 이제 본인이 판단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들어가기 전에 스펙에 대해서 간단히만 설명을 드리고 갈게요. 일단 올해 오월 이십삼일에 발매된 모델이고, 그리고 무게는 백칠십구 그램입니다. 요게 이제 상당한 강점이에요. 요 무게를 실현하기 위해서 플라스틱 프레임이랑 플라스틱 백을 사용했고요. 아이피 육십사 방수 방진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몰레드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에 육 점 육칠 인치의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 강화 글래스는 코닝의 고릴라 글래스 빅터스를 채용하고 있습니다. 오에스 같은 경우에는 안드로이드 십사의 하이퍼오에스를 탑재하고 있고, 가장 중요한 프로세서 같은 경우에는 퀄컴의 스냅드래곤 에잇 에스 젠 쓰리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메인 렌즈가 오십 메가픽셀에 에프치가 일 점 육, 렌즈 크기는 일 점 구오분의 일 인치 렌즈를 탑재하고 있고, 광학식 손떨림 보정 오아이에스를 탑재하고 있는 카메라 렌즈를 사용했습니다. 제가 조사한 바로는 이 포코 에프식스에는 소니의 아이엠엑스 팔팔이 센서를 썼다고 알고 있습니다. 동영상 촬영 같은 경우에는 포케이는 육십 프레임까지, 천팔십 피, 풀에이치디로는 이백사십 프레임으로 동영상 녹화가 가능하다고 적혀져 있습니다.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오천 밀리암페어 배터리를 탑재했고요. 구십 와트 초고속 충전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간단한 스펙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구매 가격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삼십구만 이천팔백사십 원에 구매를 했고, 거기에 이제 유니패스 관세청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삼만 구천이백팔십 원에 관부가세를 납부를 했고요. 거기에 플러스해서 우체국 통관 수수료가 있습니다. 그거 이천 원. 그거 이천 원을 더하면은 총 합계가 사십삼만 사천백이십 원이 됩니다. 그 다음엔 디자인인데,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언박싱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상당히 만족스러워요. 재질이 플라스틱 백이랑 플라스틱 프레임을 사용했다고 해가지고 좀 너무 싸구려 느낌이 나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실제로 보면은 상당히 괜찮습니다. 만듦새가. 물론 플라스틱에다가 금속 느낌이 나게 이렇게 도색 작업을 한 거겠지만 플라스틱이라고 생각되지 않을 정도의 퀄리티를 보여주는 도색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상당히 괜찮아요, 디자인이. 여기서 한 가지 단점이라고 따지면 이 카메라 디자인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뒷판 카메라 디자인이거든요. 근데 실제 카메라 센서는 여기까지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쓸데없는 디자인을 카메라 디자인에 잡아먹혔어요.
제가 보기에는. 왜냐면 이건 나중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카메라 성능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약간 허장성세다. 일부러 카메라가 좋은 것처럼 보이게 하려고 이렇게 대구경 센서를 마치 쓴 거 마냥 약간 허세를 부려놓은 카메라 디자인이라고 좀 보는데, 요 뒷판에 있는 카메라 디자인이 제가 요 포코 F6 디자인에 있어서는 제일 별로라고 생각되는 부분이고, 요 카메라 디자인을 제외하면은 나머지는 뭐 전체적으로 만족합니다. 요 가격대에서 상당히 만족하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는 액정 화면이 되겠는데, 액정 화면도 저는 만족해요. 제가 예전에 썼던 케이 이십 프로가 육십 헤르츠 주사율이어서 백이십 헤르츠로 가니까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인 게 티가 확 납니다. 그 부분도 상당히 만족스러웠고, 그거는 이제 스크롤 할 때 바로 이제 체감이 되는 부분이고, 사실 요 디스플레이에 상하 디스플레이 베젤이라던가 양 옆에 사이드 베젤 부분 같은 경우에도 상하 디스플레이 베젤이 완벽하게 똑같진 않고 하단 부분이 살짝 두껍긴 하지만 요 정도는 납득할 만한 수준의 디스플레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백이십 니트의 화면 밝기랑 피크치 이천사백 니트의 화면 밝기도 외부에서 사용할 때도 충분히 만족할 만한 화면 밝기라고 개인적으로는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색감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괜찮아요. 물론 해상도가 엄청 높진 않습니다. 요게 제가 알기로는 얘가 천이백이십 픽셀에 이천칠백십이 픽셀로 약간 변태 해상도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 거기에 사백사십육 피피아이거든요. 그래서 디스플레이 부분에 있어서는 그냥 평균적으로 괜찮다? 색감 같은 경우에도 뭔가 문제될 수준이라거나 이런 거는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냥 평균적으로 괜찮은 수준이라고 보여주는 디스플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카메라 성능에 대해서 볼 텐데 요 카메라 성능에 조금 문제가 있어요. 먼저 보여드릴 요 사진이 케이 이십 프로로 찍은 사진입니다. 그러니까 오 년 전 스마트폰으로 찍은 사진이에요. 그리고 요게 동일한 구도로 포코 에프 식스로 찍은 사진입니다. 물론 포코 에프 식스 쪽이 조금 더 렌즈가 밝아요. 그리고 색감 같은 게 조금 더 예쁩니다. 근데 이게 오 년의 차이가 날 정도인가 라고 하면은 조금 애매한 부분이 없진 않거든요. 더 정확하게 보려면 요거 사진을 확대해보면 아실 수 있는데 확대를 해볼게요. 왼쪽이 케이 이십 프로, 오른쪽이 포코 에프 식스입니다. 살짝 좋긴 하죠, 포코 에프 식스가. 근데 오 년 동안 진화한 결과가 이건가라고 하면은 조금 애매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참고로 케이 이십 프로는 사십팔 메가픽셀 카메라고 포코 에프 식스는 오십 메가픽셀 카메라죠. 에프치도 포코 에프 식스가 조금 더 좋고 그렇긴 한데 그런 점을 감안해도 카메라가 그렇게 많이 좋아졌다라는 느낌은 저는 받지 못한 것 같아요. 물론 포코 에프 식스가 좋긴 좋아요. 근데 오 년의 세월이 지났으면 이거보다는 훨씬 좋아져야 되지 않았을까? 뭐랄까 약간 일 점 오 배 정도 좋아진 느낌? 그 정도의 느낌을 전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야간에 찍은 사진을 가지고 좀 비교를 해드릴게요. 요게 이제 케이 이십 프로로 야간에 찍은 사진이고요. 오른쪽이 포코 에프 식스로 야간에 찍은 사진입니다. 이것도 역시 포코 에프 식스 쪽이 조금 더 야간에 저조도 촬영에 노이즈라든지 선명함, 선예도, 렌즈 밝기 요런 게 전부 다 한 수 위라는 걸 알 수 있긴 한데 요것도 약간 미미한 차이라고 보이거든요. 요것도 한번 확대를 해볼게요. 저조도에서는 조금 더 차이가 나는 것 같긴 합니다. 왼쪽이 케이 이십 프로, 오른쪽이 포코 에프 식스인데 렌즈 밝기가 포코 에프 식스가 조금 더 밝다 보니까 역시나 저조도에서 노이즈라든지 손떨림이라든지 요런 게 조금 더 포코 에프 식스 쪽이 퀄리티가 좋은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역시나 이게 오 년 동안 진화한 퀄리티냐라고 하면은 조금 의문이 남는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실내에서 찍은 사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케이 이십 프로로 찍은 사진이고요. 오른쪽이 포코 에프 식스로 찍은 사진이 되겠습니다. 요 부분도 약간 확대를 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약간 가슴 부분을 확대해 보시면은 확실히 포코 에프 식스 쪽이 조금 더 렌즈가 밝다, 그리고 색감이 조금 더 진하다, 노이즈가 조금 더 적다, 이런 부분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역시나 오 년이 지났는데 요 정도의 진화냐라고 하면은 조금 애매할 수 있다. 성능이 한 일 점 오 배 정도 좋아진 느낌? 제 생각엔 한 세 배 정도는 좋아졌어야 될 것 같은데 약 일 점 오 배 정도 좋아진 느낌이다. 그래서 카메라 쪽은 그렇게 기대하면 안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동영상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건 이제 케이 이십 프로로 찍은 동영상입니다. 자전거 도로 쪽을 찍은 거고 물소리가 좀 들립니다. 요게 이제 케이 이십 프로로 찍은 동영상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게 이제 포코 에프 식스로 찍은 동영상이 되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일단 마이크 수음 능력이 좀 좋아진 것 같아요. 화질도 살짝 좋긴 한데 그거보다 마이크로 녹음된 소리가 조금 더 큽니다. 그쵸? 물소리라든지 요런 게 조금 더 큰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동영상도 마찬가지로 화질이 살짝 좋아진 것 같긴 하다. 살짝 밝아진 것 같긴 하다. 그리고 마이크 퀄리티가 조금 더 올라간 것 같다. 그 소리를 조금 더 잘 잡아주는 것 같다. 요 정도가 이제 좋아진 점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밤에 찍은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케이 이십 프로로 찍은 밤의 공원의 동영상이 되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밤에 찍으면 요 정도의 영상 퀄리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요게 이제 케이 이십 프로고요. 이제 포코 에프 식스로 찍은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금 더 역시나 소리를 좀 더 잘 잡아주고 있는 것 같아요. 소리가 좀 더 큽니다. 그래서 마이크 성능이 조금 더 좋아졌다라는 느낌을 받는 것 같아요. 포코 에프 식스 쪽이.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카메라 쪽은 분명히 과거보다 조금 좋아지긴 했는데 오 년이라는 세월이 지나갔다라는 걸 생각해보면 카메라 성능이 아마 지금 분들 기준으로는 만족할 만한 퀄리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사진이나 영상 같은 거를 주로 찍으시려는 분들에게는 조금 실망스러운 퀄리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그거는 이 가격대의 폰에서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대부분의 경우에서 폰의 가격을 결정하는 거는 이제 두 가지거든요. 프로세서랑 카메라입니다. 두 가지가 다 좋아지면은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프로세서를 버릴 순 없잖아요. 성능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버릴 수 있는 게 이제 카메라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카메라를 버려가지고 사십만 원에 요 정도 성능의 스마트폰을 얻었다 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요 스피커의 사운드를 들려드릴게요. 근데 많은 분들이 요거 스피커가 별로라고 하시는데 제가 듣기에는 스피커가 그렇게 별로까지는 아니거든요. 왜냐면 제가 예전에 썼던 게 이제 모노 스피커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그렇게 별로인 것 같진 않은데 한번 들어보시고 판단하시죠. 그럼 영상 틀겠습니다.
예, 요 정도의 사운드를 들려줍니다. 물론 이게 마이크를 통해서 녹음된 음질이라서 이걸로 정확하게 판단하시긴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제가 직접 들어본 바로는 물론 개인 체감이긴 하지만 아깝게 볼륨 크기를 max로 튼 거거든요. max로 틀었는데도 뭐 음이 찢어진다거나 갈라진다거나 이런 거 없이 음을 제대로 표현해줬고, 물론 스피커의 뭐 해상력이라든지 저음의 중후함이라든지 이런 건 없을 수 있는데 이 정도는 다 일반적으로 괜찮은 합격선의 퀄리티의 스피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물론 이건 제가 좋은 스피커에 스마트폰을 안 써봐서 그렇게 느끼는 걸 수도 있습니다. 제가 뭐 삼성 갤럭시라든지 애플 아이폰이라든지 이런 거에 이제 사운드를 못 느껴봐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그냥 포코 F6 그 자체로 보자면은 그렇게 나쁜 스피커라고 생각이 되진 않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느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성능에 관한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능이 일반적으로 제가 몇 번이나 말씀드렸지만 스냅드래곤 에잇 젠 투랑 비스무리한 성능, 혹은 스냅드래곤 에잇 젠 투보다 살짝 딸리는 성능으로 많이 알려져 있거든요. 스냅드래곤 에잇 젠 투라고 하면은 감이 잘 안 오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알기 쉽게 말씀드리면은 전세대 갤럭시 에스 이십삼에 탑재된 게 스냅드래곤 에잇 젠 투입니다. 그래서 그거랑 비슷하거나 살짝 못한 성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제가 측정한 긱벤치 자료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게 제가 측정한 긱벤치 육 스코어고요. 싱글 스코어가 천팔백팔십 점, 멀티 스코어가 사천팔백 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싱글 코어 천팔백팔십구 점이 어느 정도냐라고 하시면은 여기 보이시는 스냅드래곤 에잇 젠 투보다 살짝 딸리는 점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갤럭시 에스 이십삼 플러스랑 울트라보다는 살짝 떨어지고 일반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삼보다는 오히려 조금 좋네요. 이것도 신기하네. 요런 점수가 나왔고요. 멀티코어 점수는 사천팔백 점이 나왔는데 역시나 스냅드래곤 에잇 젠 투 얘네들보다 살짝 떨어지는 점수가 나왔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삼 플러스랑 에스 이십삼 울트라는 오천 점대고 그냥 갤럭시 에스 이십삼은 사천구백 점대인데 스냅드래곤 에잇 에스 젠 쓰리를 쓴 요 포코 F6 같은 경우에는 사천팔백 점이 나온 게 보이시죠? 여기까지가 이제 씨피유 점수입니다. 그 다음엔 지피유 점수인데 지피유 점수에는 두 개가 있어요. 오픈씨엘이랑 불칸이 있거든요. 일단은 오픈씨엘 점수부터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오픈씨엘 점수가 팔천팔백 점이 나왔어요. 팔천팔백 점이 어느 정도냐면은 역시나 스냅드래곤 에잇 젠 투와 비스무리한 성능이다. 오히려 그냥 갤럭시 에스 이십삼은 팔천오백 점으로 굉장히 낮네요. 왜 그냥 갤럭시 에스 이십삼은 이렇게 점수가 낮지? 어쨌든 요 정도의 점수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 불칸 점수는 구천오백 점이 나왔습니다. 구천오백 점. 구천오백 점이 어느 정도냐? 보시면은 요게 상당히 흥미로운 점수가 나왔어요. 불칸 점수는 되게 높아. 왜냐면은 갤럭시 에스 이십삼, 에스 이십삼 플러스 이런 애들이 전부 다 뭐 칠천삼백 점이야. 근데 제 건 구천오백 점이 나왔어요. 왜 이러지? 신기하네. 어쨌든 불칸 점수에서는 구천오백 점이라는 상당히 높은 점수가 나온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쓰리디마크 와일드라이프 익스트림 점수를 보여드릴 텐데, 참 제가 말을 안 한 게 있는데 저는 지금 실사용 위주의 벤치를 하고 있어요. 무슨 소리냐면은 보통 이런 거 벤치를 할 때 약간 변인 통제나 이런 걸 위해 가지고 뭐 백그라운드에 있는 앱들을 전부 다 죽이거나 또는 요 배터리의 성능 옵션 같은 걸 조절하는 게 있거든요. Ultimate 모드 요런 거라면 성능이 좀 더 올라갈 텐데 전 요런 걸 건드리지 않았어요. 그냥 균형 모드로 해가지고 전부 측정한 결과입니다. Geekbench도 그렇고 쓰리디마크 와일드라이프 익스트림 점수도 그렇고 전부 다 이제 균형 모드로 놓고 한 점수라는 거, 요 점도 염두에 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실사용 기반의 벤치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와일드라이프 익스트림 점수가 삼천 점이 나왔어요. 삼천 점. 온도는 삼십사 도에서 삼십칠 도로 올랐고 평균 프레임은 십사 프레임에서 이십이 프레임 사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요게 와일드라이프 익스트림 점수다. 그리고 익스트림이 아닌 일반적인 와일드라이프 점수를 보시면은 점수가 안 나왔어요. Maxed out이라 그래가지고 이 테스트를 진행하기에는 너무 파워풀하다고 나왔어요. 웃기죠? 온도는 사십일 도에서 사십이 도, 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사십삼 프레임에서 팔십일 프레임 사이를 왔다 갔다 한 것 같습니다. 요게 와일드라이프 점수다. 근데 항상 비교되는 스냅드래곤 에잇 젠 투 같은 경우에는 보통 삼천칠백 점 정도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 와일드라이프 익스트림 테스트에서는 확실히 스냅드래곤 에잇 젠 투보다 좀 많이 딸리는 것 같아요. 스냅드래곤 에잇 에스 젠 쓰리가. 그러니까 또 어떤 벤치를 돌리냐에 따라서 점수가 좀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쓰리디마크 와일드라이프 익스트림에서는 또 이렇게 점수 차이가 좀 많이 벌어졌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로 게임 돌린 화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원신을 돌려봤고요. 그래픽 옵션은 그냥 최대로, 전부 최대로 설정을 하고 돌려봤습니다. 매우 높음이죠. 프레임도 육십 프레임. 이렇게 돌렸을 때 어떤 느낌이냐? 요 정도의 느낌으로 원신이 돌아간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뭔가 특별히 끊긴다거나 이런 점은 없는 것 같거든요. 제가 살짝 만져봤을 때에는. 그래서 원신 정도는 부드럽게 돌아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원신은 요 정도 느낌이다. 그 다음엔 제가 이제 디아블로 이모탈을 돌려봤거든요. 디아블로 이모탈은 요 정도 옵션입니다. 일단 할 수 있는 최대의 옵션을 줬고요. 해상도가 매우 높음이 아니라 높음인데 이건 포코 에프식스 해상도 자체가 매우 높음을 지원하지 않는 해상도라서 그렇습니다. 요 해상도를 제외하고는 모두 풀옵션으로 돌렸고 요 디아블로 이모탈 돌린 화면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게 이제 디아블로 이모탈을 진행하고 있는 화면이 되겠습니다. 디아블로 이모탈 역시 뭔가 특별하게 뭐가 끊긴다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스무스하게 잘 돌아갑니다. 디아블로 이모탈도 뭔가 특별히 끊긴다거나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제가 원신이나 디아블로 이모탈 둘 다 가끔 하기는 하는데 스마트폰으로 하진 않습니다. 웬만하면 그냥 이런 거는 그냥 피씨로 하지 굳이 스마트폰으로 하지는 않는데 또 이런 걸 이제 스마트폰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도 이제 테스트를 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전혀 끊김이나 이런 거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요 정도가 이제 디아블로 이모탈 돌린 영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인 성능은 일반적인 게임 돌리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는 스펙이라고 보여지고요. 긱벤치나 쓰리디마크 와일드라이프 익스트림 벤치 점수 같은 걸 보면은 약간 스냅드래곤 에잇 젠 투랑 스냅드래곤 에잇 에스 젠 쓰리랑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긴 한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스냅드래곤 에잇 젠 투보다 좋을 수가 없거든요. 왜냐면은 포코 F6 프로에 스냅드래곤 에잇 젠 투가 들어가잖아요. 더 상위 기종에 스냅드래곤 에잇 젠 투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스냅드래곤 에잇 에스 젠 쓰리가 더 좋을 리가 없겠죠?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왜냐면 더 상위 기종에 스냅드래곤 에잇 젠 투가 들어가기 때문에. 하지만 게임을 돌린다거나 일반적인 사용을 할 때 거의 플래그십에 가까운 프로세서다. 요거는 부정할 여지가 없는 것 같아요. 상당히 가성비가 좋은, 성능이 좋은 프로세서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썼을 때 발열이랑 배터리는 어떠냐? 특히나 발열 문제가 좀 있었다고 하거든요. 근데 발열에 관한 부분은 제가 뭐 열화상 카메라나 이런 걸 가지고 있진 않아서 그냥 느낌적인 느낌으로 설명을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일반적인 사용 시에는 전혀 뜨겁지 않습니다. 그냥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근데 게임을 돌린다, 아니면 초고속 충전을 한다, 요 경우에는 발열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어떤 폰도 마찬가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아니 원신이나 디아블로 이모탈 돌렸을 때 발열이 안 나오는 스마트폰이 있나요? 당연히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발열은 있는데, 근데 약간 이게 뜨거워서 못하겠다? 제가 아까도 이제 원신이랑 디아블로 이모탈 이런 것도 돌려보고 뭐 긱벤치나 와일드라이프 익스트림 이런 것도 돌려봤을 때 뜨겁긴 뜨거워요. 아마 제 체감상 아마 한 사십 도에서 오십 도 사이? 요 사이인 것 같은데, 무슨 그 이상 뭐 오십 도, 육십 도 이렇게까지 올라가는 건 아닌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썼을 때 은근하게 열이 올라온다, 요 정도는 느껴지는데 뜨거워서 못하겠다, 뜨거워서 화상을 입을 것 같다, 요 정도는 좀 오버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발열은 있긴 있는데 그냥 일반적인 수준의 발열이다, 뭔가 특별한 것 같진 않다, 이렇게 전 생각이 되고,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도 뭐 빨리 단다 이런 소리가 있는데 제가 일반적으로 사용했을 때 배터리가 빨리 단다는 느낌은 전혀 못 받았거든요. 그냥 일반적인 배터리 사용 시간이라고 보여져요, 이것도. 그렇기 때문에 발열, 게임이나 초고속 충전하면 살짝 있지만 일반적인 수준이다, 배터리 시간도 그냥 일반적인 수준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요 제품의 장점이랑 단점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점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가성비가 좋다는 거죠. 거의 플래그십에 가까운 스냅드래곤 에잇 에스 젠 쓰리 프로세서를 써가지고 팔 기가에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모델 같은 경우에는 관부가세 포함해서 삼십만 원 후반대, 십이 기가바이트 메모리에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사십만 원 초반대에 구매할 수 있다는 점을 보면은 상당히 가성비가 좋다고 보여집니다. 또 하나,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역시나 백칠십구 그램이라는 요 무게가 상당히 매력적이에요. 화면 사이즈가 육 점 육칠 인치인데 요 정도 사이즈면은 일반적으로는 막 백구십 그램, 그램 넘어가는 게 일반적이에요. 요거랑 거의 비슷한 사이즈를 가진 갤럭시 에스 이십사 플러스가 육 점 칠 인치거든요. 근데 걔 무게가 백구십오 그램입니다. 그리고 요 육 점 육칠 인치 디스플레이 가진 모델 중에 얘보다 가벼운 애가 거의 없을걸요? 백칠십 그램대가 거의 없을 거야. 물론 갤럭시 에스 이십사가 백육십칠 그램이긴 한데 걔는 화면 사이즈가 육 점 이 인치거든요. 그러니까 화면 사이즈에서 워낙 큰 차이가 나죠. 그래서 요 가벼운 무게도 상당한 장점이다. 그리고 요 구십 와트 초고속 충전이 상당히 괜찮아요. 백 퍼센트 충전하는데 삼십오 분밖에 안 걸리잖아요. 근데 우리가 보통 이렇게 한 자릿수까지 떨어뜨린 다음에 충전하는 경우는 잘 없잖아요. 그래도 보통 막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는 남아있잖아. 그때 충전할 때도 아마 한 이십 분? 요 정도밖에 안 걸릴걸요? 충전 시간이. 그래서 굉장히 빠르게 충전할 수 있다는 것도 상당히 매력적인 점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엔 단점 들어갈게요. 단점이 상당히 많습니다. 왜냐면 제가 굉장히 꼼꼼하게 살펴봤기 때문이죠. 제가 메인으로 쓸 폰이기 때문에. 첫 번째로는 제가 몇 번 말씀드렸던 카메라 성능. 카메라 성능이 조금 좋아지긴 했는데 조금 좋아져서는 안 되는 성능이죠. 저 같은 경우에는 오 년 만에 교체를 했는데 조금 좋아진 수준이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분들 입장에서는 어떠겠어요? 뭐 아이폰 십이나 아이폰 십삼, 갤럭시 이십이나 갤럭시 이십삼 이런 거보다 아마 카메라 성능이 떨어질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그렇기 때문에 카메라 성능을 보시는 분들은 선택을 하시면 안 되죠, 사실은. 왜냐면 얘는 요 고성능 프로세서를 보고 오는 모델이기 때문에 카메라 성능에 기대하면 안 된다. 하지만 저는 카메라 성능은 어차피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이 가격대에서 폰을 구매하려면은 줄 건 줘야 돼요. 뭔가는 희생해야 돼. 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카메라를 희생한 거죠. 하지만 뭐 쓰레기라고 할 정도는 아니에요. 제가 아까 다 사진이랑 동영상 보여드렸잖아요. 쓰레기라고 할 정도는 아니야. 좋지 않을 뿐. 그 점이 이제 단점이 되겠고, 그 다음 단점은 이제 알림 제어 센터 관련된 문제죠. 요거는 제가 이제 언박싱 할 때도 말씀드렸던 부분이긴 한데, 왼쪽으로 내리면은 알림 센터, 오른쪽으로 내리면 제어 센터, 요렇게 되는 요 알림 제어 센터 설정, 요 부분이 이제 상당히 불만이다. 불만이라기보다 요거를 통합시켜주는 옵션이 원래 있었으니까 그거를 좀 돌려달라, 새로 만들어달라, 요거에 대한 이제 불만이 있습니다. 요게 이제 또 하나 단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기본 앱의 광고가 너무 많습니다. 테마 앱에도 여기 보시면은 광고 표시, 기본으로 광고가 켜 있어요. 그래서 앱을 킬 때마다 광고가 떠. 이게 상당히 짜증나는 부분이고, 보안 앱에도 추천 항목 수신, 요게 광고거든요. 보안 앱에도 광고가 뜨고, 또 클리너 앱이 있는데 클리너 앱에도 광고가 뜨고, 기본 앱에 여기저기에 광고가 막 뿌려져 있어요. 물론 옵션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끌 수가 있긴 한데 요게 켜있다는 것 자체가 조금 불만이다. 광고가 너무 많다. 그게 또 이제 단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위젯을 추가하는 게 너무 불편해요. 위젯 추가하는 거. 이것도 이제 하이퍼오에스로 가면서 바뀐 것 같은데 왜 이런 식으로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보통 일반적으로 홈 화면에서 여기 위젯을 누르잖아요? 그럼 바로 내가 사용하고 있는 앱들에 대한 위젯이 이렇게 떠서 이걸 바로 추가할 수가 있게 되어 있는데 포코 에프식스는 어떻게 되어 있냐? 포코 에프식스의 문제가 아니고 아마 하이퍼오에스의 문제겠죠, 이거는. 포코 에프식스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위젯 추가를 누르잖아요? 그러면은 뭔가 이 샤오미 측에서 추천하는 앱들이 막 떠요. 막 뉴스, 무슨 보안 가속, 보안 클리너, 자기네들이 멋대로 추천하는 앱들이 쫙 뜨고, 내가 원하는 앱을 추가하려면 밑으로 쫙 내려가가지고 여러 위젯을 보유한 앱, 이걸 눌러야 돼요.
여길 눌러서 들어가야 돼. 들어가면 여기서 또 없어. 여기서 안드로이드 위젯 아래에 있는 걸 또 선택을 해야 돼요. 이 안드로이드 위젯을 누르면 그제서야 내가 원하는, 내가 설치한 앱들에 관련된 위젯이 이렇게 뜹니다. 그러니까 단계를 세 단계를 거쳐야 돼요. 위젯 하나 추가하는데. 그래서 이 부분이 상당히 불편하다. 요게 이제 단점이 되겠고, 그 다음 문제는 요 GetApps라는 앱이 문제입니다. 전 지금 너무 짜증나가지고 요 GetApps를 에이디비로 삭제를 해가지고 없는데, 요 GetApps가 뭐냐면은 예전에는 미픽스라는 이름이었어요. 미픽스. 지금은 GetApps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얘가 뭐냐면은 샤오미 자체 앱스토어예요. 삼성 스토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원스토어, 삼성 스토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식의 샤오미 자체 앱이에요. 전 여기까지는 괜찮다고 봐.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얘네들의 문제가 뭐냐면은 분명히 제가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다운받은 앱들이 있거든요. 근데 걔네들을 업데이트 하려고 할 때 GetApps에서 업데이트 하십시오. 이게 계속 떠. 그래서 너무 짜증나는 거예요. 그게 있어도 되는데, GetApps가 있어도 되는데 나대지를 말라고. 왜 업데이트 할 때마다 그냥 자동으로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업데이트를 해주지, 왜 꼭 지네 GetApps에서 업데이트 하시겠습니까? 라는 팝업을 띄우냐고. 거기서 고르게 해요. GetApps냐 플레이 스토어냐 고르게 해. 이게 너무 짜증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요 GetApps를 에이디비라고 수동으로 삭제를 해버렸습니다. 앱을. 그렇기 때문에 요 자사 앱으로의 전환을 유도시키는 요 작전이 너무 좀 짜증났다. 요것도 이제 단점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요 부분 좀 심각한데 오리지널 케이블에 문제가 있어요. 샤오미에서 제공해주는 정품 케이블이죠. 정품 케이블이 문제가 아니라 정품 케이블을 이용한 시스템에 문제가 있어요. 무슨 소리냐면은 일단 충전에 문제가 있어요. 동봉된 정품 어댑터와 동봉된 정품 케이블을 사용하면은 이렇게 구십 와트 충전이라고 떠요. 근데 얘네가 제공하지 않는 다른 케이블을 쓰잖아요. 그러면은 구십 와트 충전이 아니라 미 터보 차지란 이름에 그냥 고속 충전으로 충전이 돼요. 요게 몇 와트로 충전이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뭐 사십 와트나 육십 와트나 요 정도의 속도로 충전이 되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자기네 정품 케이블이 아니면은 구십 와트 초고속 충전이 되지 않는다. 요게 문제고, 전 제 케이블이 문제인가 싶어가지고 요 분명히 백 와트를 지원한다고 써있는 토끼 케이블을 이용해가지고 충전을 해봤거든요. 이렇게 백 와트를 충전하는 케이블을 써도 구십 와트 충전이 안되고 그냥 미터보 차지라고 하는 일반적인 고속 충전으로 충전이 된다. 요게 문제입니다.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대용량 동영상이나 많은 수의 사진을 옮길 때 일반적으로 이제 케이블을 연결해가지고 이제 사진을 옮기거나 하는데, 제가 깜짝 놀란 게 피씨랑 연결이 안 돼요. 스마트폰이랑. 피씨랑 스마트폰이 연결이 안 돼. 그래서 데이터를 못 옮겨. 그래서 아, 왜 그러지? 왜 그러지? 고민을 한참 했는데 이것도 정품 케이블 문제였어요. 피씨랑 데이터를 옮길 때도 정품 케이블이 아니면 데이터가 옮겨지지가 않습니다. 제가 저희 집에 있는 모든 유에스비 케이블을 다 써봤거든요. 하나도 안 돼. 연결이 안 돼. 피씨랑. 무조건 정품 케이블로만 피씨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아, 뭐지 이게 도대체? 물론 당연히 데이터 연결이 되는 케이블을 쓴 거예요. 그런데도 피씨랑 연결이 안 됩니다. 당연히 제가 예전에 썼던 케이 이십 프로 같은 경우에는 아무 케이블이나 연결해도 피씨랑 잘 연결이 돼요.
근데 이 포코 에프식스는 이것도 하이퍼오에스의 문제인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얘는 처음 구매했을 때 들어가 있는 동봉 케이블이 아니면은 피씨와도 연결이 안 됩니다. 이건 상당히 큰 문제 같은데 혹시나 이 영상 보시는 분 가운데 어? 난 정품 케이블이 아닌데도 그냥 피씨랑 연결돼서 데이터 왔다 갔다 하던데? 하시는 분이 계시면은 어떤 케이블을 사용했는지 좀 알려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그 케이블 사게요. 이런 상당히 심각한 단점도 있었습니다. 예, 여기까지 다양한 항목에 있어서 포코 에프식스를 한번 살펴봤고 장점이랑 단점에 대해서도 좀 알려드렸는데요. 이거는 제가 그냥 리뷰하고 말 폰이 아니라 제가 실제로 사용할 폰이기 때문에 더욱더 세심하고 까다롭게 살펴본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뭔가 안 좋은 면이 많이 부각된 것 같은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전 만족합니다. 왜냐면 다 제가 알고 구매한 거예요. 이것들 다. 다 사전에 알고 구매한 거야. 물론 모르고 구매한 것도 있었죠. 아까처럼 뭐 정품 케이블이 아니면 피씨랑 연결이 안 된다거나 알림센터, 제어센터 이게 통합이 안 된다거나 이런 건 몰랐지만 뭐 카메라가 별로다? 살짝 발열이 있다? 뭐 카메라 성능이 안 좋다거나 이런 부분은 다 알고 구매한 거기 때문에 저는 결론적으로 만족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어떤 용도로 사용할 건지 그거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구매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냥 가성비 좋다고 덥석 구매하시면 후회할 가능성도 큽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은 난 카메라 성능은 신경 안 쓴다, 이런 분들에게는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다양한 측면에서 포코 에프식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제 리뷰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